조금만 더 올려줬으면 고맙게요. 고마워요. 조금만 더. 샷건님도 조금만 더.
이러세요?
네, 딱 좋아요. 뚝이 순하구나. 어, 저걸 못 잡아.
대포가 날랐어요?
파란 캐릭터 놓쳤다. 아, 저 나플. 없는 건디. 그죠?
슛 마크.
어, 그런 거야? 나올려나?
공공님. 아구.
다운! 아, 안녕히 계시고.
나이스.
다운. 쇼, 나플 다운. 잠깐만. 하나 더.
네, 저 반이에요.
잠깐만. 쇼 빠져요, 쇼 빠져요.
안 맞았어요?
나이스 정면.
나이스. 레드.
녹디. 녹디 그대로. 녹디 가더, 가다요, 가다요. 쇼딘 아까 뭐로. 한 발 안 셌다. 안 셌다. 안 셌다. 좋아, 좋아. 안 셌다.
어.
안에. 어, nice. Nice.
아, 놀래라.
Good, good. Nice. 이게 되네. 나이스. 야무지네. 나이스.
레드
이거 쇼 바로 보죠, 이거. 쇼 나플 자주 나오네, 얘네. 둘 다 더블로 나와요.
바로 나와요. 아이고.
나오면 짜리에 뚜기 반샷. 피 딱 팔십 남았어요, 형님. 나이스. 뚜기.
아, 나 분명,
잠깐만요. 저, 저 스나 혼자 열어볼게. 하나, 둘, 셋. 실각 있을 것 같은데? 없다. 같이 열어요. 녹디 예상.
괜찮을 필요 없어요.
자, 녹디. 전면 같이 열어봐요. 하나, 둘, 셋. 다운. 말을 안 해주시네.
아, 나 분명이라,
기다려봐, 형님. 가도 따이지 마시고. 아, 안 간다, 이거. 나 전면 봐야 돼. 샷건님이 전면 봐주세요.
정면이요?
네, 제가 숏을 볼게요. 이걸? 나와.
아, 잡혔다.
잡았어요. 나와. 나와.
허리.
나오려나? 총갈한 거 알 텐데. 다운. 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이라고.
나이스. 전면 나플까지 잘라버리네, 그냥. 삭제. 나이스. 어, 올라플이다. 뛴다. 조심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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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쇼 같이 홀 봐, 봐주고, 바로 봐주고. 자, 굴림폭, 대가폭. 조심. 자, 폭 가볼게. 한 번만. 하나, 둘, 고. 다운, 다운. 더블 킬. 세소. 까비. 하나 반샷. 킬. Nice.
아, 깜짝이야, 씨.
Nice. 이거 뭐야. 내 폭에 맞고 더블 킬 하다가 살짝 맞다가 둘 다 반샷. 샷건으로 지려버리기. 나이스. 나이스, 형님.
굿, 굿, 굿.
다운. 실각쇼 짧게 난 걸 잘랄게요. 나이스. 나이스. 굴림폭 대각 조심. 다운. 나이스. 야무지다. 나이스. 하나 뚜기 쓰나요? 저한테 반샷 맞았던 거. 예, 쓰나. 자, 원점으로 나가겠다. 자, 샷건이 혼자 열어볼게요. 슛만 봐요. 다운. 나이스. 한 마리만 더. 컷. 아, 들어가, 집에. 수고.
나 흑룡이라고.
나이스. 슛 안에 있대요. Nice. Good good. 화이팅. 자, 이제 저, 뭐지? 컨사이 한번 보, 바로 볼게요, 이번에. 폭 안 깔 것 같아서. 까도 녹티폭 까나 아니면은 거기 농폭 깔 것 같아요, 예상. 컨사이 한번 볼게요. 올라풀이다. 아까 스나 들었더니 내렸어요, 다. 삼라풀 집중. 필! 그 빨간색 캐릭터 그 필. 대각살 반샷. 아, 뭐야, 안 맞았네.
나 흑룡이라고.
걔 빨간색 캐릭터 생각하세요. 빨간색 캐릭터. 딱일이에요, 딱일 피. 나온다. 뚜기도 반샷. 나이스. 라스트 필이야. 하나 더. 어, 걔, 걔가 다운. 어, 나이스! 샷건 뭐지? 오더 들어가고. 나이스. 전면 나 무조건 째고 있을게요. 폭 안 까네. 기권. 나이스. 화이팅. 나오시면 말 좀. 다 나오셨나요, 혹시? 어, 나이스. 화이팅.